안녕하세요. 한빛TV의 한빛입니다. 네, 오늘은 강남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오늘 이렇게 알아보는 이유는 월요일날 방송한 그 뭐였죠? 이성환님하고 결혼식 하는 동상이몽? 네. 거기에서 위대한 쇼맨 노래가 울려 퍼지면서 그 결혼식에서 깜짝 이벤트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 성공하시면서 그 장면을 봤는데 너무 <laughs> 같은 사나이지만 정말 멋있고 또 맨 마지막 그 퍼포먼스 있잖아요. 이거 보셨어요? 아, 정말 목이 메이네요. 감동이었습니다. <laughs> 제가 왜 그러지? <laughs> 네, 강남님에 대해서 그래서 한번 알아보려고요. 지금 현재 강남님의 이름은 어머니 성을 따라서 권강남이죠. 87년생이시고 3월생이라고 합니다. 네. 키가 177이고 데뷔가 2011년, 그룹 이름이 MIB죠. 이렇게 되는데, 그 전에는 방송에서 정글의 법칙에서 꽤 많이 나오셨죠. 그 다음에 히트맨 2, 그 다음에 한집 살림, 네. 그리고 사회를 거기서 참 태진아님이 보셨던 것 같은데, 태진아님이 좀 그 깜짝 이벤트 하실 때 당황하셨던 그 표정이 <laughs> 봤었는데요. 하여튼 장지기장 있죠? 거기서부터 되게 트로트에서는 두각을 나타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2018년 강남댁이나 잘하세요. 18년 3월에 장지기장, 16년 9월에는 사람 팔자, 이렇게 앨범을 내셨었네요. 네.
거주지가 서울이시라고 합니다. 네. 데뷔가 11년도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한국에서 소속사는 디모스트 엔터테인먼트라고 되어 있네요. 저는 보컬 담당이신데 춤이 그 다리로 이렇게 추셨던 그 결혼식 때 춤이 너무 멋있었었어요. 남자로서도 참 멋있었었네요, 정말. 스택. 네. 네, 그래서 일본에서는 KCB라는 락밴드에서 보컬로 활동하셨었다고 합니다. 네. 그 월요일 방송 때문에 그 위대한 쇼맨 그 노래가 훅, 훅 그 노래인가요? 그 노래가 꽤 이슈가 됐다고 했는데요. 그런 점도 있고요. 헬로 이방인 프로그램에서 김광규님하고 연이, 그래서 거기에서 결혼식에 김광규님이 보였던 거군요. 그것도 알 것 같네요. 학교 다녀오겠습니다도 꽤 재밌었었는데요. 거기서도 몇 번 나오셨던 것 같은데, 여튼 오늘 강남님 결혼식 축하드리고 또 강남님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 저희 방송 후원, 그 다음에 구독, 시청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